월간 시사문단 2025년 5월호 시부문 신인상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시간의 깊이, 김종남. 땀이 나도록 뛰다 보면 자신에게 불어온 바람 정면으로 맞게 되고 현실의 한숨도 잊을 수 있었다. 돌아보면 험하고 아찔했던 순간, 아름다움과 위로도 함께 넘었다. 넘을 때는 몰랐다. 구불구불 나이테로 새긴 주름이 따라와 세월을 다독거리며 온몸 구석구석 박혀있음을. 접힌 주름을 펼쳐보면 주름 속에 감춰진 시간들이 쏟아져 나왔다. 바람 불고 추웠던 순간들 사르르 떠는데 눈여겨보는 이 아무도 없고 순간의 떨림들 추억으로 저녁 한때가 저물어간다. 아직도 접혀야 할 순간들이 남아있다면 오지 않은 어느 시간에 숨어 있을 것이다. 비록 그날이 엄동설한일지라도 봄을 마련해두고 따사로운 가을 햇살에 접힌 주름을 가만 가만 헤아려 본다.